안녕하세요. 성경 통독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저번 시간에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장까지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사건, 아, 이러한 줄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을 창조 때 아름답다, 보시기에 너무 좋았다, 토부의 사건이, 그러한 에덴 동산이 어떻게 파괴되는지에 대해서 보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타락하고 죄밖에 없는 인간의 모습, 그러나 여전히 거룩한 자들을 구별시키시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았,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민족들을 흩으시는 것까지 저희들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보았고요. 십일 장 마무리 부분에 이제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부분에 저희들이 멈추고, 오늘 드디어 십이 장으로 이어져서 아브라함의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시키는 부분을 저희들이 이어서 읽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 이 십일 장까지가 원역사에 따르면 이제 십이 장부터는 족장 역사라고 그래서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 이르는 족장들의 역사가 이제 오십 장까지 펼쳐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이 두 번째 통독할 구간은 십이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이고요. 거기서는 아브라함의 역사적 주 무대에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는가에 대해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줄거리는 어떤 내용들이 흐르고 있고 그 줄거리 속에서 어떻게 메시지가 나타나고 있는지, 그 메시지에는 세 가지 관점이 있죠. 종말론적 구속사의 관점, 하나님 나라 관점, 거룩한 삶의 관점, 이런 것들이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를 저희들이 또 놓치지 않고 계속 그 관점 속에서 통독해야 합니다. 시대로 본 구약사를 보면요, 전체적인 시대로 본 구약사를 이렇게 쭉 볼 수 있습니다. 창조시대부터 족장시대, 출애굽 광야시대, 이렇게 쭉 보면서 전체적인 구약 시대 속에서 지금 우리가 여, 이 부분에 와 있다, 이 족장시대 부분에 요 부분쯤 와 있다라는 것을 전체적인 부분 중에서 저희들이 어느 정도 좀 파악을 하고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족장시대 구분을 보면요, 보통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비씨 이천백육십육 년에 아브라함이 출생했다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천백육십육 년에 아브라함이 추측, 출생했다라는 것을 어떻게 추측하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솔로몬 성전 건축 연도가 확실하기 때문에 그 성전 건축 연도를 중심으로 비씨 구백육십육 년이거든요. 그때를 중심으로 쭉 연도를 거꾸로 올라가 보는 겁니다. 출애굽한 지가 사백팔십 년이 지난 후에 성전을 건축했다고 그러니까 플러스 사백팔십. 그리고 출애굽하기 전까지 애굽의 머문 기간이 사백삼십 년이니까 플러스 사백삼십. 그래서 출애굽한 시간 연도는 비씨 천팔백칠십육 년 정도로 저희가 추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가 칠십오 세, 하란에서 이사, 아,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가 백 세니까 플러스 이십오 년, 또 이삭이 야곱을 낳을 때가 육십 세니까 플러스 육십, 야곱이 애굽에 내려갈 때가 백삼십 세니까 플러스 백삼십. 왜냐하면 제가 출애굽할 때 사백삼십 년 플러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애굽에 들어갈 때까지가 백삼십 년이니까 그때를 더하면 이백구십 년. 그래서 천팔백칠십육 년에다 이백구십 년 더하니까 비씨 이천백육십육 년. 이때가 아브라함이 출생한 연도이지 않을까라고 확실한 연도 속에서 거꾸로 한번 올라가서 측정해 보는 것입니다. 이 십이 장에서 이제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성도님들 중에 목사님, 갈대아 우르에서 부른 게 아니라 하란에서 부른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갈대아 우르에서 데라가 같이 아브라함의 가족들과 같이 떠났기 때문에 온 식구들이 같이 떠난 것을 통해서 엄밀히 따지면 가나안으로 아브라함만 홀로 떠난 것은 하란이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전체적인 문맥은요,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것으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데라가 그 아들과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그러니까 분명히 아브라함이 아내 사래를 데리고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창세기 십오 장 칠 절에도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느헤미야 구 장 칠 절에서도요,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인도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여러 가지 구약의 역사들을 나타내는데 거기서도 분명하게 스데반이 칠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면 갈대아 우르에 메소포타미아 있을 때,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보일 땅으로 가라 하셔서 아브라함 가족을 갈대아 땅에서 부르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시 메소포타미아 땅에서 평야의 그쪽 부유한 상업지역으로 유명한 그곳에서 어떻게 아브라함을 부르셨을까? 또 왜 부르셨을까? 또 아브라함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었지? 라고 많은 부분들을 말씀을 나누고 또 그렇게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분명한 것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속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아브라함에게 분명한 사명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저는요, 아브라함이 이 당시에 하나님께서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그러한 안락한 삶을 떠나고 그 떠나는 부분에 있어서 이, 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무게를 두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명을 주셨고요. 저는 그 사명에 반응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성도님들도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요, 우리가 많은 믿음 생활 과정 과정이 있지만 우리가 결정적으로 가속도가 붙는 시점이 있지 않습니까? 사명감에 불타고 하나님이 정말 내 안에서 믿어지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어떤 이 사명에 불타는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때 저희들은 급속도로, 아니요, 급격하게 놀라우신 신앙의 성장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아멘하고 반응하지 않을 수 없는 그 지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구속사의 시작 아니겠습니까? 또 구속사의 과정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렇게 부르신 거죠. 아브라함은 거기에 대해서 또 아멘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제가 이 아브라함의 이 여행 여정을 쭉 한번 같이 성도님들에게 좋은 볼거리를 드리려고 구글 어스를 통해서 이 시대에 과연 이 지역들이 어디인가를 구글 좌표를 찾아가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그 당시 이 아브라함 시대 때의 지도를 먼저 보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르와 또 바벨론, 또 하란, 또 세겜에 이르는 이러한 여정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을 거쳐서 세겜 땅에 이르는 과정을 이렇게 당시 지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요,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이 시대에 그러면 어떤 지형들이 형성되어 있는지와 아브라함이 여행한 그 거리는 과연 어느 정도 될까라는 것을 한번, 한 번은 다 보셔야 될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도를 보면 우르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 이 부분에 보시면서 우르에서 이제, 어, 에렉 지역을 통해서 바벨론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어, 마리를 거쳐서 이제 하란에 도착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란에 도착을 하고 나서 다시 갈그미스에 가서 또 알레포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또 가나안 땅의 입구인, 예, 다메섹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이 바로 이 세겜 지역입니다. 그리고 세겜 지역에서 이제, 어, 이 애굽 지역으로 가뭄 지역일 때 떠나죠. 그리고 다시 이 헤브론으로 오게 된 여정까지가, 예, 지금 제가 오늘 구글 어스로 보여드리는 이 지도의 모양입니다. 제가요, 이게 좀 확대해서 이, 이 전체적인 광범위한 지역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광범위한 이 지역들을 보면요, 아브라함의 여정이 정말 엄청나게 웅장하게 거대한 거리, 거의 이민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거리를 이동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요 거리를 한번 실측으로 직선 거리를 한번 측정해 봤습니다. 여기 우르에서 먼저 에렉까지, 그 다음에 에렉에서 바벨론, 바벨론에서 마리, 마리에서 하란, 하란에서 갈그미스, 알레포, 그 다음에 다메섹, 그 다음에 세겜 지역까지 한번 측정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전체 거리가 한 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천칠백 킬로미터. 우리가 같이 보았듯이 아브라함이 이 세겜 땅까지 오는 그 여정은 쉽지 않았을 것이라 저희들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 대단한 그런 여정이었죠. 그런데 십이 장 십 절에 가서 아브라함이 이 기근을 만나게 되고요. 그 약속의 땅에서 기근을 만나게 됨으로 인해서 그 가나안 땅을 떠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죠. 그런데요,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도 내려가는 거지만 그곳에서 그만 사래를 누이라고 속이는 바람에 바로에게 빼앗길 위기를 봉착하게 됩니다. 성도님들, 이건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사래를 빼앗겼다. 이것은 이젠 자손이 번창해야 되고 민족을 이뤄야 될 아브라함이 큰 위기를 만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개입하셔서 오히려 바로에게 후대에 후대를 받으며 이렇게 후한 대접을 받으면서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 낙타 등을 얻어서 약속의 땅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이었죠. 십삼 장에 가서 이 올라와서 약속의 땅에서 그 재산이 놀랍게 증식되는 바람에 이 롯, 롯의 가축의 목자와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가 다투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또 한 번 아브라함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어떤 실수일까요? 그렇죠. 롯에게 선택권을 주는 겁니다. 롯아, 네가 선택한 땅으로 내가 먼저 선택권을 주겠다. 근데요, 만약에 롯이 가나안 땅을 선택하면 어떻게 합니까? 다행이죠. 근데 다행히도 하나님은 롯의 눈으로 보기에는 소돔 땅이 너무나 아름답고 풍요롭게 보인 겁니다. 그래서 롯이 그 땅을 선택하게 되죠. 롯이 그 땅으로 가게 되는 바람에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다행히 남게 됐어요. 그렇게 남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야, 이 땅이 너 땅이야 라고 <laughs> 너의 자손이 있어야 될 땅은 이 땅이야, 이게 약속의 땅이야 라고 말씀해 주신 장면을 십삼 장 십사 절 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됩니다. 티끌 같게 해주겠고 너가 보는 이 네가 다니는 이 종과 행, 이 두루 다니는 이 땅이 내가 약속한 땅이다 라고 다시 확인시켜 주게 되고요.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나무 밑에서 거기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십사 장에서요. 이 롯이 메소포타미아 왕들 시날, 엘라살, 엘람, 고임, 제가 지금 지도를 통해서 그 땅들이 어디 있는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땅들에 있는 왕들이 이 소돔 땅에 공격을 함으로 인해서 소돔에 같이 있었던 롯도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부랴부랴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와가지고 호바까지 쫓아가가지고 롯을 구해옵니다. 예, 아브라함이 놀랍게 이 롯에 대한 이 구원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 오는 과정 속에서 제사장 멜기세덱에게 또 십일조를 드리고요. 그런데 소돔 왕이 주는 전리품은 굳고 사양을 합니다. 예, 아브라함이 본인이 이러한 이방 민족, 이방 나라의 왕들로 인해서 부해졌다는 말을 듣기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장면이 참 보기 좋았나 봐요. 하나님께서 십오 장 일 절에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나는 네 방패요 내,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을 위로합니다. 그 십오 장에 또 중요한 사건이 하나 나타나는데요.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 조약식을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 근동 지역에 있는 그 종주국과 또 그것을 다스리는 왕과 그 부하, 부하 왕이죠. 부하 왕의 그 신하 가운데는 이러한 조약식을 맺을 때 두 양 짐승들을 둘로 쪼개가지고 거기를 지나가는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언약을 어겼을 때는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조약식을 갖게 되는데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 장면을 연출하십니다. 삼 년 된 암소, 암염소, 숫양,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하나님께서 준비하라고 그러고요. 암소, 암염소, 숫양을 두 개로 쪼개라고 합니다. 새는 쪼개지 않죠. 이 둘을 쪼개라고 하고 나서 그, 그 장면 속에서 참 묘한 장면이 연출돼요. 솔개가 막 그 사체 위에 막 그것을 먹으려고 할 때 아브라함이 그것을 막 쫓는 장면이 나옵니다.
많은 주석가들은 얘기하기를 이러한 장면들 속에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이방 민족들로부터 핍박을 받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장면이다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 깊은 잠에 빠지게 돼요. 보통 이런 깊은 잠 속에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예언하시는 장면들이 펼쳐지는데요. 바로 그 깊은 잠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사백 년 동안 이방에서 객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되고요. 놀라운 것은 그 쪼개진 사이를 하나님께서 횃불을 통해서, 화로의 횃불을 통해서 지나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시겠다라고 그 언약을 완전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실 그 하나님으로서 약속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 그 당시에는 사실은 그 신하, 다스리는 왕 밑에 있는 부하 왕들이 그것을 지나가야 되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직접 그것을 지나감으로 인해서 그 약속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십육 장에 가가지고요, 아브라함은 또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래가 임신하지 못하고 자신도 나이가 이제 너무 많이 들고 이 자손을 낳을 수 없다라는 생각 속에 하갈을 통해서 또 임신을 하고 자손을 이루려고 하죠. 근데 그러한 갈등 속에 하갈은 쫓겨나는 신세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의 이러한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는 것 이상으로 또 이 하갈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있었고요. 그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갈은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땅 이름을 브엘라 헤로이라고 이름을 짓죠. 하나님, 살피신 하나님에 대해서 하갈은 경험을 하고요. 결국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출산하게 됩니다. 십칠 장에 가서요, 하나님은요, 구십구 세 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아, 이 부분이 저는 가장 감동적인 부분이에요. 사실은. 여태껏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실수하는 아브라함, 그럼에도 그것을 계속해서 구원하시고 개입하셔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뤄가시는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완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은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순종의 자리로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완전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가 완전할 수가 있겠어요? 또 아브라함 같이 그렇게 실수투성인 아브라함이 그게 감당이 되겠습니까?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완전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순종의 자리로 나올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가는 당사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이 너무 가슴이 벅찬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자손의 복을 약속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라고 바꿔주시면서 열국의 어머니와 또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을 확인시켜 주시죠.
그리고 십팔 장에 가서 아들을 약속해 주시고요. 그런데 그 십팔 장에 이 아브라함의 가문과는 다르게, 그 아브라함의 가정과는 다르게 이 소돔 땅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것을 중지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의인 열 명이 없는 참으로 타락한 그 땅, 그 땅을 아브라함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과 그의 두 딸을 구원해 주십니다. 롯의 아내는 그만 뒤를 돌아보는 바람에 소금 기둥이 되죠. 근데 십구 장에서 이 롯이 구원은 받았지만 참으로 그 소돔 땅이 참으로 아름답고 풍요로운 땅인 것 같이 보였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 아브라함이 있는 가나안과 이 소돔 땅을 대조시키면서 가르쳐주고 싶으신 게 무엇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 하나님이 없는 소돔 땅, 얼마나 차이가 있고 그 땅이 얼마나 부패해 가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롯은 두 딸과 겨우 구원을 받았지만 롯이 결국은 두 딸을 통해서 후손을 이룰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요. 그 두 딸을 통해서 모압과 암몬 자손이 조상이 되는 것이고요. 그 거룩한 계보에서 이제는 제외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십구 장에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십 장에 가가지고요, 아브라함은 여전히 다시 그랄왕 아비멜렉에게 사라를 빼앗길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또 개입하셔가지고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사라를 구원해 주시죠. 그리고 그러한 고비 고비 고비를 넘어서 드디어 이십일 장에 이삭을 낳게 됩니다. 참 통독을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참으로 어찌 이럴 수 있을까 할 정도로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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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장까지 달려와서 결국 하나님은 이삭을 출생하게 되는 것이죠. 죽은 몸과 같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사라의 몸에서 이삭을 결국 출산시키시는 하나님의 <laughs> 약속의 완성을 보게 됩니다. 이 정도 왔으면 아브라함도 어느 정도 이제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저희들이 짐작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은요, 죽은 몸과 같은 자신의 몸에서 이삭이 출생하는 것을 보면서 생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 부분이 이십이 장에서 확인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내리시죠. 아브라함을 시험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기꺼이 이삭과 함께 그 먼 길을 떠나게 됩니다. 사흘 길을 그 이삭과 함께 그 나무를 이고 가서 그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기꺼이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기쁘게 여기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준비한 숫양을 통해서 제사를 드리고, 또 아브라함은 그 모습 속에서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을 그 땅에게, 이 그 땅의 이름을 지어주는 장면을 우리가 이십이 장에서 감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동안의 많은 시험과 여정 속에서 참 걸어왔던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십이 장에서 확인되는 장면이죠. 그리고 이십이 장에 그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민족을 어떻게 번창해 가실지를 보여주시고요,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이십삼 장에 가면요, 이제 사라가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이 장면도 참 재밌습니다. 기어코 아브라함이 막벨라굴을 삽니다. 헤브론 땅을 사죠. 돈을 주고 사요. 그리고 이 땅은 내 겁니다 라는 것을 확인한 장면이 나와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죠. 나중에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 야곱 다시 그 땅을 돌아왔을 때도 이 땅은 하나님의 땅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긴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은 뭡니까? 오늘 이십이, 이십삼 장까지 아브라함의 일생 속에서 하나님이 곳곳에서 개입하시지 않았으면 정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민족들이 이루어질 수 없는 어, 그런 상황들을 저희들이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통독을 통해서 이것이 급박하게 이렇게 흐르고 있는 느낌을 저희들이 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그 사랑으로 실수투성이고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이십이 장까지 몰아가고 계시고, 결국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순종의 마음을 받으시고 또 이십삼 장에 가서 그 약속의 땅도 확인하시고 어떻게 하나님이 구속의 그 사건들을 완성하셨는지, 또 거룩한 민족들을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또 하나님 나라를 얼마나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위기 속에서 그 땅을 보호해 주시고 그 땅 속에서 머무르도록 하셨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통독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이십이, 이십삼 장까지요. 이제 아브라함을 보셨고요. 이제 이십사 장으로 가면서 이제 그 초점이 이삭에게로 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세 번째 통독에서는요, 이제 창세기를 마무리하게 될 텐데요. 우리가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백성들을 향해서 그 성실하심을 이끌어가는지를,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들을 계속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또 복된 우리의 말씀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또 다음 주, 아, 이번 주일날에는 제가 창세기 전체적인 윤곽을 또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또 다음 주부터 또 계속해서 또 출애굽기 이어져 가면서 남은 또 창세기 출애굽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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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이끌어 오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들을 저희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참으로 어, 우리의 이 너무나 소중한 시간들, 우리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지지 않고 정말 뜨겁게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통독하시면서 또 수고하시겠네요. 네, 열심히 같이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